조앤 롤링의 해리포터 원고는 열두 군데 출판에서 거절당했다. 고전문학의 반열에 오른 마거릿 미첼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도 스물다섯 군데 출판사가 거절했다. 영혼을 위한 닭고기 스프의 잭 캔필드는 백이십삼 군데에서 거절당한 끝에 아예 자비 출판을 결심했는데 이 책은 팔백만 부가 넘게 팔렸다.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거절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다. 원고가 반송된 작가들이 그렇고 투자자가 떨어져 나간 사업가들도 마찬가지며 기획사에서 거절당한 가수 지망생들도 똑같다. 하지만 그들은 거절을 실패로 여기지 않았다. 그들에겐 무수한 거절들을 극복할 꾸준함이라는 무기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그들은 꾸준함을 갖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을까? 세계적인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에게 그 비결을 들어보자. 무라카미 하루키는 세계적인 소설가인 동시에 성실한 마라토너다. 매일 신발끈을 묶고 거리로 나서는 그는 매년 풀코스를 완주함으로써 마라토너로서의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고 있다. 하루키는 그의 저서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통해 풀코스 참가를 위한 준비 과정을 언급한 적이 있다. 매일 십 킬로미터의 조깅, 한 달에 약 삼백 킬로미터의 거리. 그 정도의 훈련량으로 피치를 끌어 올려두지 않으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거리를 완주할 수 없다. 사람의 몸은 기계와 같아서 한순간 딱 마음을 먹는다고 풀코스를 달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다가는 끝내 다리가 무거워져 반드시 걸음을 멈추게 된다. 부상은 차치하고서라도 말이다. 그렇다고 매일 아침 신발끈을 묶는 일이 즐겁냐 하면 절대로 그건 아니다. 그저 해야 하니까 하는 것뿐이다. 매일 십 킬로미터를 달려두지 않은 사람은 경기 당일에 풀코스를 달릴 수 없다. 하루키에게 달리기란 삶의 은유이자 꾸준함을 유지하는 원동력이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다. 매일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언젠가 하고자 할 때 할 수가 없다. 삶은 그토록 정직하다.
그러므로 지금 당신의 노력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없다. 원하는 대학, 꿈꾸는 직장, 이루고 싶은 목표에 턱없이 부족할지라도 그저 묵묵하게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포기를 떠오르지 않게 하는 당신이 항상 되새겨야 할 마음가짐인 것이다. 그러니 반드시 기억하자. 데뷔 이전에 겪는 무수한 실패, 그에 맞서 묵묵히 나아가는 꾸준한 노력이 당신의 성공을 더욱 빛나게 한다는 것을. 거절 편지는 당신의 스토리에 날개를 달아준다는 것을. 훗날 당신이 쓸 월계관이 화려한 것은 당신이 겪은 무수한 실패들로 장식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